고맙습니다. 여기가 강원도래요. 와, 강원도까지 이렇게 와주신 전국에서 오신 여러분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마 그런 심정이 아니셨을까요? 그 어디 저 일찍이 강원도까지 멀리 장가 가서 살고 있는 동생을 보러 오는 그런 심정 좀 비슷하지 않았습니까? 제 아버지 고향이 경북인 거는 많이 아시죠? 제가 어렸을 때 여기서 이 경북 성주까지 가려고 그러면 하루 종일 걸렸습니다. 예, 서울로 일단 가서 기차를 타면 왜관, 고속버스를 타면 김천에서 또 갈아타고 갈아타고 해서 성주까지 가서 할아버지를 이제 드디어 만나요. 넙죽 절을 하면 이 할아버님이 뭐라 하냐, 야야, 거기 강원도에 전기 들어오나? <laughs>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칠십 년대 초중반에. 지금 강원도 춘천 전기 잘 들어옵니다. 전철도 있고 버스도, 고속버스도 있습니다. 예, 근데 정말 참 멀리서 이렇게 와주셔서 이게 정말 부산에서 오신 분들, 그죠? 뭐 대구, 경남 다 계신데 아까 보니까 전남 함평에서도 오셨어요. 예, 그분은 전남 함평에서는 거의 하루에 다녀가기가 힘드세요. 일박 이일로 서울에서 일단 하룻밤 주무시고 여기로 오셨다 그럽니다. 이게 정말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저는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요, 저기 함평에서 오신 분이요. 예, 박수 한번, 예, 보내드리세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어렸을 때 그 이제 본적이 경북으로 돼 있었어요. 장가 가면서 그게 바뀌었지. 본적이 경북으로 되다 보니까 나중에 검사가 됐는데 초임 검사를 부산으로 발령을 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경북 의성, 의성지청. 그리고 서울에 잠깐 왔다가 또 가는데 이번엔 어디냐? 경남 창원. 계속 경상도. <laughs> 그래 보니까 이제 야, 너는 본적이 경북이니까 경상도를 계속 보내는 거다 이래가지고 나중에 강원도도 좀 보내달라. 그래서 겨우 마지막에 그래서 이 원주지청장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부산에도 살아보고 경남에도 살아보고 뭐 경북에도 살아보고 제가 호남에도 살아봤어요. 호남. 예, 남원에서도 제가 살아봤는데 유독 안 살아본 데가 충청도만 제가 직접 안 살아봤습니다. 그런데 그 충청도 그거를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지금 거기 가서 계속 누워 계시잖아요. 대전 현충원. 예. 그러니까 이 충청도도 제 마음의 고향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까 여기서 이렇게 사진을 찍는데요. 부산에서 오신 분들 하니까 또 많이 나오죠. 대구, 뭐 대전 돌아가면서 사진을 많이 찍었죠. 근데 강원도에서 오신 분 하니까 제가 가슴이 <laughs> 철렁했어요. 많이 안 나오셔. 한 일이십 명 나와서 사진을 찍으셨는데, 그럼 여기서 강원도에서 오신 분이 그거밖에 안 되냐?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예, 그거는 아닙니다. 왜냐? 이 멀리서 오신 분들한테 이 강원도 분들은 다 양보를 해주세요. 맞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양보를 해주시니까 그런 거지. 제가 뭐 강원도에서는 맨날 구박만 받고 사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특히 지난번 시월 항쟁의 첫 테이프 시월 삼일 개천절 집회 광화문에서 여기 계신 분들 거의 다 나가셨죠? 그때 이 강원도 춘천에서만 얼마나 갔느냐? 관광버스 삼십 대가 갔어요. 네. 요즘 이제 분위기 많이 달라졌습니다. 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뭐 한두 가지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산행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국 청문회 다 보셨죠? 거기서 생각나는 게 뭐냐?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제가 그래도 조국이 사회주의자라는 자백을 받았어요. 안 그렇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좌파 정권 이런 말 쓰지 마세요, 여러분. 그냥 뭐 쓰실 분 그래 쓰시고 그냥 사회주의 정권입니다. 맞죠? 좌익 정권입니다. 좌익. 그렇게 그냥 쓰셔야 돼요. 제가 그 다음 날부터 계속 그렇게 하는데 저 이 정권에서 아무 소리 못해요. 아무 소리 못해요. 아니 뭐 법무부 장관 후보가 자기가 사회주의자 맞다 그랬는데 전향한 적 없다 그랬는데 선언행에서 무슨 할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회주의 정권 확실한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뭐냐? 내년 국회의원 선거는 아주 합법적으로 사회주의로 가느냐? 이 자유민주주의로 계속 남아있느냐? 이거를 선택하는 아주 처절한 체제 전쟁입니다. 여기까지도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사실은. 지금 국민들 중에는 하도 이제 의식화가 돼서 사회주의 이 소리도 많이 들어봤어. 뭐 금방 어떻게 나라가 절단느냐 나겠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정말 죽느냐 사느냐라고 하는 게 말로만이 아니고 진짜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이번에 귀순한 목선 이거를 그냥 돌려보내잖아요. 인권 변호사라는 어, 사람이 거기를 돌려보내면 당연히 사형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거기 보내면 이게 바로 살인정권 아니겠습니까? 맞죠? 이제 이 싸움에서 우리가 지면 이런 일이 이 탈북 주민한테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 옆에서 우리의 친구들, 동료, 우리 자신이 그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안 그렇겠습니까? 이래서 싸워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신발끈 열심히 동여매고 싸워야 되는데 보수 통합을 하자고 합니다. 유승민을 데려오자고 합니다. 지금 이제 유튜브 우리 유튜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이게 다 실시간으로 나갑니다. 전국에서, 아니 이제 전 세계에서 이걸 다 들여다보고 있어요. 김진태 또 이제 못 참고 한마디 하는구나. 드디어. 그럼 그냥 욕먹기 싫으니까 그만둘까요? 할 말은 합니다. 우리 또 여기 우리 공회장님 어디 계시나? 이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유승민 못 들어옵니다. 왜냐? 우리 자유산악회가 있으니까, 김진태가 있으니까 못 들어와요. 그게, 그게 무슨 보수 통합입니까? 예? 보수도 아니고요. 통합도 아니고 오히려 분열이 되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국민들이 보수 통합하라는 얘기 많이 해요. 알고 있습니다. 반대 안 합니다. 다 모아서 힘을 합치자는데 누가 반대를 하겠습니까? 하지만 안 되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그죠? 오히려 더 분열이 되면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수 통합하라는 얘기만 있습니까? 어디? 확실하게 이 한국당 저 국회의원들만 가지고는 안 되겠다. 이번에 한번 싹 다 바꿔봐라 이런 생각 안 하십니까? 맞죠? 저도 예외가 아닙니다. 저 엊그저께 황교안 대표 만나서 직접 말씀드렸어요. 이 사람도 오케이, 저 사람도 오케이, 너도 오케이, 나도 오케이. 다 끌어모아. 그리고 어떻게 선거를 치러? 다 공천 줄 거야? 안 됩니다. 그러면 유승민 불러다가 공천 주면서 이 당을 지키고 그렇게 고생한 사람은 너는 조금 문제가 있으니까 잘라. 그러면 이게 납득이 되겠습니까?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이 있는 국회의원들, 이 김진태 포함해서 이제 백아홉 명밖에 안 남았어요. 싹 다 갈아버린다 이런 각오로 시작을 해서 당에 필요한 사람을 그 중에서 몇 사람을 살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방향이 잘못 가고 있다고 생각돼요. 너도 오케이, 너도 오케이가 아니라 너도 안 되고 너도 안 되고 싹 다 안 된다 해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우리 애국 시민들 이렇게 화나게 해서는 이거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아마 이런 소리가 다 전달이 돼서 그래서 제가 큰 소리 치는 겁니다. 유승민 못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자, 이제 총선이 오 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오 개월밖에. 이제 앞으로 좀 제가 그 뭐 지역에까지 여러분들 많이 이렇게 고생하시는 대전, 대구, 부산 뭐 이런데 어, 다 쫓아가 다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실 거죠? 지금 이렇게 멀리서 하루 종일 버스를 달려 기차를 타고 이렇게 오셨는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여기서 산행하면서 뭐 맛있는 것도 제대로 사드릴 수가 없어요. 다른 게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이번에 꼭 살아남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이제 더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고 살아남는 사람이 강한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네, 오늘 우리 삼 년 전에는 이 많은 시민들이 춘천에 오셔서 기억나시죠? 김제동 잡으러 온 집회 기억나시죠? 거기서 또 힘을 냈는데 오늘 이 김유정역 여러분들 돌아가셔서 다른 건 몰라도 무슨 기찻길 옆에서 한번 모였다, 이거는 좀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언제 어디서 저를 만나더라도 기찻길 등산 그 얘기만 해주시면 제가 정말 잘 모시겠습니다. 예, 우리 집사람 한번 나와주세요. 이런 마음을, 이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큰 절 한번 올리고 이제 등산 시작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김진태 의원께서 또 두, 두 분이 함께 큰 절을 위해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